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행복하십시오. 성령 충만하십시오. 오늘 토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새로운 날을 주셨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찬양하고 말씀 듣는 가운데 은혜를 주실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절에서 10절 말씀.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늘 우리 소원을 담아 찬양하겠습니다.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을 원합니다. 이런 마음을 담아 주님을 찬양합시다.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립니다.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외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나의 소망 되신 주, 나의 소망 되신 주, 주를 바라봅니다. 다시 오실 나의 왕 예수, 주를 기다리. 밤이나 낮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 밤이나 밤이나 낮이나 어제나 오늘도 영원히 주만 찬양해. 괴롭고 슬플 때 낭망하여 넘어져도 언제나 주만 찬양하겠네.
함께 읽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0절까지는 그 부활절 새벽에 일어났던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무덤의 분위기가 생명의 분위기로 바뀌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 사건이 오늘 예배드리는 당신에게 일어나길 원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저 선포합니다. 무덤의 분위기가 부활의 분위기로 바뀌는 이 놀라운 변화가 당신의 삶에 있을지어다. 또 우리 민족에게 있을지어다. 그리고 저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축 늘어지고 그리고 어둡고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다시 소망이 솟아나고 밝아지며 힘있게 달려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길 바랍니다. 1절은 이렇게 돼 있어요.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어두울 때 무덤. 그런데 중요한 사건 하나가 기록됐어요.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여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돌이 무덤에서 옮겨졌다.
누가 옮겼습니까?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이걸 옮겨 놓았습니다. 사람이 옮겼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옮겨 놓았다. 무덤을 막고 있는 돌을 옮겨 놓으신 하나님. 이 사건, 무덤에 돌을 옮기는 이 사건, 묵상해 보았어요. 나를 막고 있는, 우리를 막고 있는 무덤의 돌 같은 무거운 돌은 무엇일까? 형편을 바라보며 꽉 이 희망과 용기를 막고 있는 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그 돌을 확 옮겨주는 그런 역사. 막 미움과 시기의 돌이 꽉 막고 있어서 누구를 다시 사랑하는 것이 어려운, 다시 사랑하고 다시 베풀고 다시 믿어주는 게 어려운 사람이 있다면 그 미움과 시기와 그 분노의 돌들이 옮겨지는, 누가 할 수 있을까? 내가 할 수 있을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께서 그 돌을 옮겨주실 때에 다시 무덤의 분위기가 부활의 분위기가 될 수 있어요. 오늘 첫 번째 저는 선포합니다. 당신의 인생을 막고 있는 돌들이 있다면 오늘 다 굴려져 나가는 놀라운 역사가 있을지어다. 근데 오늘 이 말씀을 읽어보니까 좀 재미난 광경들이 있어요. 2절 이렇게 돼 있어요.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그러니까 시몬 베드로와 요한이죠. 요한, 예수 사랑하시던 제자에게 가서 알려줬으면 마리아가 알려줬죠. 그들이 무덤에 가는데 3절 보니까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세, 무덤으로 갔죠. 4절에 보니까 둘이 같이 다름질하더니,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달려가는 거예요. 그 다른 제자, 즉 요한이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우리 깨닫는 거 있죠? 요한이 베드로보다 달리기가 빨랐다. <laughs> 그런데 빨리 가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5절 보십시오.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더니. 요한의 성격상 일찍 도착했는데 들어가지는 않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다. 굉장히 뭘 빨리 시작했는데 결정적일 때에 머뭇거리는, 확실한 것을 추구하는 성격이죠. 근데 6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시몬 베드로는 스탑이 없어요. 그냥 쑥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 팀이에요, 한 팀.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이 한 팀이에요. 사도행전이 생각나서 읽어보니까요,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다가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걷지 못한 사람을 일으킬 때에 둘이 한 팀이더라고요.
작은 행동이지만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달려갔는데 요한은 딱 무덤 앞까지 딱 왔는데 살피고 들어간, 살피는 동안에 베드로는 멈추지 않고 그냥 쑥 들어갔다는 거죠. 한 팀, 그들이 복음을 위해 한 팀이 되었다. 저는 이 부활절날 아침에 이것을 기록한, 이 사건을 기록한 누구일까? 요한복음은 요한이죠. 요한. 그러니까 디테일, 아주 자세한 부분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렇게 한 팀이 만날 때가 있어요. 나는 다르기 때문에 함께 할 수 없다. 그렇지 않아요. 다르니까 함께 할 수 있는 거예요. 목적이 달라서는 안 됩니다. 목적은 같죠. 주님을 찬양, 주님을 전하는 것, 주님을 높이는 것. 그러나 특성은 다를 수가 있다는 거죠. 함께 있는 사람들의 모습 보면서 나와 좀 다른데 그래서 우리는 한 팀이다. 가족을 바라보면서 우리는 좀 다른데 그래서 우리는 한 팀이다. 이 생각을 꼭 잊지 말기를 바랍니다. 7절, 8절도 다 그런 얘기예요. 또 7절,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8절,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제서야 한참 후에 요한이 들어갔다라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말씀 읽어보면 또 하나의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9절에 있습니다. 9절과 10절에 있어요. 9절 제가 읽을게요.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저는 이 9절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다가 제가 이렇게 질문했어요. 왜 몰랐을까? 모를 수도 있을까? 아니, 3년 동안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다녔고 3년 동안 따라다니고 예수님께서 분명히 죽었다가 살아난다고 말씀하셨고 가르쳐 주셨는데 왜 몰랐을까? 이럴 수도 있는가? 이럴 수도 있는가? 10절 보니까 더 그렇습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무덤까지 와서 빈 무덤을 보았는데 집으로 돌아가 버렸다. 그것도 베드로와 요한이. 묵상해 봤어요. 이들의 사랑이 부족했을까? 사랑은 부족하지 않았더라고요. 마리아의 말을 듣고 달려올 정도면 사랑이 부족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경험이 부족했을까?
경험 부족하지 않더라고요. 3년 동안 주님과 함께 있었으니까. 열정이 부족했을까? 열정 없으면 주님 따라갈 수 없는 거죠. 무엇이 부족했을까? 말씀에 대한 기억이 부족했어요. 말씀에 대한 기억. 제가 이 큐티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님을 따라갈 때 가장 중요한 게 열정도 중요하고 경험도 중요하고 다 중요하고 나의 열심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에 대한 기억이구나. 주께서 말씀하신 것에 대한 신뢰와 믿음과 기억이구나. 내가 살아난다는 말씀을 그렇게 전했는데 그거 한마디만 기억했다면 빈 무덤 앞에서 주님이 살아나셨구나 하고 제자들에게 달려가야 되는데 그냥 빈 무덤을 보고서도 그냥 집으로 돌아가는. 성경은 기록해요. 9절에 우리가 읽었지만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여러분, 누가 쓴 책에? 요한이 쓴 책이에요. 누가 그 무덤에 갔다는 거예요? 요한이 갔다. 내가 먼저 달려갔지만 베드로가 먼저 들어갔습니다. 요한이 하는 얘기예요. 요한이 정확하게 말합니다. 딴 사람 얘기 아니에요. 남의 얘기 아니에요. 요한이 말합니다. 나는 그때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얘기예요. 나는 그때까지도, 나는 그 순간까지도 빈 무덤을 보고서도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이런 실존론적인 고백. 저는 오늘 이 큐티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면서 한 가지, 말씀에 대한 기억, 그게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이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말씀에 대한 기억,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능력이다. 우리 사람 살리는 교회 성도로서 또한 주님 따라가는 백성으로서 더욱더 분명해지는 게 있어요. 그것은 바로 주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기억하는, 말씀을 따라 사는 거예요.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없습니다. 흐트러지면 안 됩니다. 저는 요즘 계속해서 결단하는 게 있어요. 이단은 저렇게 열심히 전했는데, 이단들은 모든 방법과 조직력을 통해서 저렇게 열심히 정했는데, 우리의 열정이, 우리의 열성이 그를 따라갔는가? 우리는 더 말씀을 가르쳤는가? 그들이 2030 세대에 대해서 저렇게 그 온 전력을 다해서 20대, 30대 젊은이들을 전하려고 했는데 우리는 더 그렇게 했는가? 스스로의 반성을 많이 하게 되었어요.
진리의 말씀, 올바른 말씀, 주님의 그 말씀을 부여잡고 우리가 그 말씀을 더 전하는, 더 확실하게 전하고 더 확실하게 전파하는데 우리가 힘을 썼는가? 매일 매순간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요한의 고백을 듣게 되었어요. 요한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나는 3년간 주님을 따랐습니다. 주님이 살아난다는 소식을, 살아난다는 이야기를 수없이 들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때 주의 말씀을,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거죠. 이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 이 모습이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은 아닐까? 바꾸어 생각해서 주님, 다시 한번 주의 말씀에 나의 생각이 붙잡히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승리하는 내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그런 놀라운 사건이 당신과 우리 교회와 민족 가운데 일어날지어다. 할렐루야. 그렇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무덤의 분위기가 생명과 부활의 분위기로 바뀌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내 곁에 있는 서로 다른 성향의 사람들을 용납하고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마음을 주시고, 특별히 간절히 기도하기는 주의 말씀 한 절, 한 획, 한 글자, 한마디도 잊지 않고 기억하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 이 시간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 자리에 함께하며 또한 각자 위치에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